大家好，我是来自中国的事业者洪顺实。 안녕하세요. 저는 중국에서 온 바이오스라이프 프랜차이즈 오너 유탁 홍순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, 이천 년도 이십삼 년 됐네요. 돈을 좀 많이 벌고 싶었어요. 중국에 그때 당시는 직장을 다녀도 소득이 굉장히 적었어요. 급여가 이십삼 년 전에 한 육백 원, 중국 돈으로 육백 원이면 여기 돈으로 한 십이만 원 정도? 월급이. 어, 그 정도였어요. 이십삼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내가 그 돈 가지고는 도저히 중국에서 살 수 없겠다 싶으니까 이제 한국을 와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죠. 이제 저는 그때 당시가 스물여섯 살이니까 음, 이제 주변에 어머니들 보시면서 오, 이렇게 연세 있으신 분들도 한국에 가셔서 돈을 벌 수 있는데 나는 더 젊었겠다, 열정도 있겠다, 그분들이 하는 일이면 나도 할 수 있겠다 싶어서 무작정 이제 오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된 거죠. 제가 한국에서 다 그러다시피 이제 한국에 처음 오면요, 이게 가지고 있는 억양이 있어요. 어, 억양. 그래서 자유롭지 못하다 보니까 한국에서 한국어라든가 이런 게, 그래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일의 폭이 넓지 않았어요. 그래서 했던 일이 이제 식당의 홀서빙. 이제 그러면서 나는 홀서빙 하려고 온 거는 아니야. 물론 뭐 그때 그 시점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돈은 벌어야 하고, 그래서 그 일을 선택하고 하면서 말을 좀 잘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, 연습을 했어요. 말을 잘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직장을 바꾸게 된 거죠. 그, 그때 당시에는 뭐 학원 다닌다라는 생각도 못했고, 드라마 있죠. 음, 퇴근하고 나면 드라마를 볼 때 그 드라마 대사를 집에서 혼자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처음에 할 때는 바뀌는 이제 그 시점에서 약간 쉽지는 않아서 막 혀도 꼬이기도 시작하고, 혀가 꼬여가지고 사실 꼬인다라는 표현보다는 약간 굳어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이제 억지로 바꿔야 되니까. 근데 그 시점을 조금 넘기고 나니까 한국어가 굉장히 자유로워졌어요. 식당을 다니다가 유니시티 만나기 전에는 어, 직장이 골프장 샵 매니저였어요. 이제 그 골프장 샵 매니저는 그때 당시만 해도 우리 그 동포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직장이 아니어서 언어적으로 굉장히 좀 자유롭고 하니까, 아, 여기에 매니저로 세워도 어, 억양이라든가 이런 말투라든가 크게 이제 일에 대한 어, 지장이 없겠다 싶어서 이제 채용이 됐고 거기에서 십삼 년간 골프장 샵 매니저로 일을 하고 있었죠. 그 골프장 샵 매니저긴 하지만 어, 급여, 기본 급여에 그리고 내가 하는 것만큼의 실적에 따른 또 인센티브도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만으로도 사실은 소득이 많을 때는 꽤 많았어요. 음, 월 소득이 많을 때도 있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게 이제 일정하지가 않았고 그 일의 특성상 이제 우리가 한국은 사계절이 뚜렷하잖아요. 근데 이제 뚜렷하다 보니까 겨울에는 어, 추우니까 골프장이 되게 한가해요. 보통 다 이제 동남아로 골프 치러 나가시고 그러다 보니까 어, 학교 다니는 것처럼 방학이 두 달이 항상 있었어요. 십삼 년간. 그래서 그 두 달 시간을 어떻게든 쪼개서 내가 무언가 투잡으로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했던 게 투잡으로 했던 게 이제 보험 설계사였고, 보험사 설계사를 하면서 누군가가 또 중국으로 화장품 유통하면 화장품이 그때 굉장히 또 이게 인기가 좋았어요. 한국 화장품이. 어, 그래서 이제 쓰리잡으로 그 한국 화장품을 중국으로 도매를 하면서 만나게 된 게 이제 거기에서 고향 동생, 아는 동생을 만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소개는 유니시티는 이제 그분으로부터 소개를 받았고, 이제 그 소개를 받는 동시에 우리 최규환 대표님을 이제 만나게 된 거죠. 근데 내가 누구보다 좀 잘 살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, 음, 다른 사람보다 좀 잘 살려면 다른 사람들이 한 가지 일을 할 때 나는 좀 한 두세 가지를 해야지 그 사람들보다 좀 더 잘 살 수 있겠다라는 이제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. 맞아요. 돈을 좀 많이 벌고 싶었어요. 부자도 좀 돼보고 싶었고, 어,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가족을 좀 책임져야 되는 입장이어가지고 저희 언니가 계신데, 어, 많이 보셨다시피 다리가 좀 불편하신 분이세요. 근데, 어, 오빠 얘기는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, 음. 예, 제가, 어, 가족 중에 이제 삼남매 중에 막내거든요. 근데 막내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또 가장 역할을 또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, 어, 제가 우리 오빠 얘기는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는데, 저희 오빠가 또 많이 아프세요. 그래서 또 책임져야 되는 부분도 있고, 초반에는 이게 돈벌이보다는 어, 건강에 이제 포커스, 내가 먼저 먹어봐야 되겠다. 그리고 좀 알아봐야 되겠다. 그래서 이제 차츰차츰 이제 접하게 되면서 어, 최규현 대표님이 참 이제 그 잘 저를 안내를 해주신 게 미팅으로 안내를 해주셨어요. 어, 그래서 미팅에 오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유니시티를 알게 되면서, 야, 이거는 내가 일로서 좀 해봐야 되겠다. 왜냐면 그때 당시 그 샵 매니저 일도 꽤 좋았어요. 좋았는데 그거를 내가 육십 세까지는 할 생각이었거든요. 어, 그랬는데 육십 세까지 하고 나서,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노후가 살짝 걱정이 되는 거예요. 육십 세 이후는 나는 뭘 하지? 이제 이런 게 노후에 관계된 불안감을 인해서 무언가는 좀 찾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. 그러니까 제가 이제 투잡, 쓰리잡 하면서 자꾸 무언가를 좀 찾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. 자, 유니시티는 사실은 시작은 작게 시작하는 거 같이 느껴져요. 근데 미팅에 오다 보면 그게 비전이라는 걸 보게 돼요. 야, 이거 지금 진짜 내가 생각했던 그러한 작은 일이 아니고 내가 이렇게 전업으로 그 모든 일을 제쳐놓고도 어, 할 가치가 있는 그런 일이구나라는 이제 확신을 가지게 된 거죠. 미팅 속에서. 그리고 미리 또 이루어 놓으신 우리 대표님들이 계시니까 저는 그냥 믿었어요. 어, 나도 할 수 있다. 어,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라고 이제 믿고 시작을 하게 된 거죠. 또 문화, 우리 이제 유탁그룹 문화에 대해서도 또 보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생각이 바뀌면서 아, 나 이거 일로서 좀 해봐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어, 피디 직급을 도전을 하게 된 거예요. 도전을 할 때 저는 이미상 어, 마음에는 결단을 했어요. 도전하는 동시에 나는 전업을 할 것이다 라고. 어, 그래서 피디 가고 전업을 했습니다. 피디 직급 때의 수당 어, 전업을 할 수 있는 정도면 저한테는 충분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우리가 피디 클럽으로 놓고 보면 음, 피디 사장님 반반 정도 되겠네요. 음, 한국 분들이 외국 분들을 컨택을 할 때 어, 조언해 줄 수 있는 이제 그 질문이신 거죠, 부분. 미팅에 초대. 왜냐하면 사람들은 다 각자의 어, 자기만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음, 편견. 음, 다 똑같다라고 생각하는데 유니시티가 좀 다른 금호업과 좀 다르다라고 느끼는 시점은 미팅에 와서부터 그분들의 생각이 바뀌기 시작을 해요. 많이든 조금이든 바뀌기 시작하는 시점은 이런 문화적인 거라던가 유니시티의 분위기, 어, 그런 것 속에서 무언가 좀 다르다라는 호기심을 갖게 될 수 있는 그런 음, 시기가 되기 때문에 제일 좋은 이제 소개와 뭐 설득이라고 표현해도 되고 컨택이라고 표현해도 되는데, 음, 초대가 답인 거예요. 초대. 무조건 초대해서 그분이 사업하고 안 하고 떠나서 초대돼서 그 자리에 앉아서 왔다 가신 분은 사업은 안 하시더라도 제품은 드십니다. 어, 제 꿈은 좀 크다라고 표현하는 게 중국에 정말 거의 어, 돈 많은 부자들의 칠십 퍼센트가 다 어, 당뇨 질환을 가지고 계시거든요. 근데 그분들한테 우리가 또 당뇨에 정말 너무 최적화된 그러한 제품이 C세트가 있잖아요. 네, 그렇죠. 그쪽에서 이제 구매를 하려면 뭐 우리는 회원 등록해서 이렇게 구매를 하는데 현지인들은 아직 그 부분은 안 되고 제품만 이제 유통돼서 연결을 해서 예, 구매해서 보내드리는 부분만 되는 거예요. 어, 중국에 계신 현지 분들이 회원 가입을 해서 먹겠다, 제품을 섭-, 좀 이렇게 체험을 해보겠다라고 하면, 어, 서류를 홍콩 쪽으로 보내서 홍콩에 대신 이제 홍콩에 현지 계좌가 있어야 돼요. 어, 그래서 현지 계좌를, 어, 낼 수 있는 부분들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나는 단기적인 목표가 다이아몬드가 되면서 많은 한국에 계신 우리 중국 동포분들, 어, 정말 다 말 그대로 그냥 일용직 노동을 통해서 소득을 가져가시는데, 이러한 우리 유니시티 인세 소득을 많이 알게 되면서, 그렇다고 투자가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. 내 건강 챙기면서 인세 소득을 가져갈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먼저, 어, 중국을 들어가기 전에 한국에 계신 우리 동포분들한테 많이 이 사업을 좀 알려서 그분들 건강에 엄청난 도움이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. 어, 저는 그거예요. 저는 지금 자체만으로도 유니시티 만나서, 어, 내 생각이 많이 바뀌었거든요. 그 생각 하나 많이 바뀐 것만으로도, 어, 성공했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. 그래서 그 생각이 바뀜으로써 약간 좀 이게 내 마음의 사이즈가 커진 것 같아요. 어, 그릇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정말 성공보다는 아직은 성장 중에 있고, 어, 그 성장을 통해서 정말 내가 나 스스로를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성공을 이루는 날이 올 거라고, 어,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잘 배우도록 하고, 우리 대표님들이 안내해 주시는 그 길 올바르게 잘 따라가는 내가 되도록, 어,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